네, 지난주에 있어서 똑같은 말씀. Soli Deo Gloria 무슨 뜻이라고 했죠?
영광이 오직 주께.
오직, 영광이 오직 주께, 우리 하나님께만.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의 목적은 누구한테 영광을 돌리는 겁니까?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교리 문답을 통해서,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아멘.
여러분의 삶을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여러분 삶의 가장 큰 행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행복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 보면 복이 나오는데 그 복을 이렇게 히브리어로 하면 바라크라고 해요. 바라크. 자, 해볼까? 바라크.
바라크.
네, 바락이 아니고 바라크. 네, 바라크가 뭐냐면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예배. 그러니까 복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예배.
돈 많이 버는 거예요? 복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세상에서 명예를 얻는 거예요? 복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은 그 복을 잃어버렸어요. 무슨 복을 잃어버렸다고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을 잃어버렸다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게 복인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게 복인데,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떠나버린, 그게 바로 뭐죠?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따라합시다. 죄.
죄.
죄라고 했잖아요. 근데 소요리 문답에 그 죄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그 죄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흠도 없으시고 티도 없으신, 죄가 없으신 누구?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인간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지고 어디에서 죽으셨어요?
십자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의 모든 죄가 어떻게 돼요? 다 용서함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을 이제 죄와 무관한 삶을, 그래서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엄청난 벽이 있었어요. 죄라는 엄청난 벽이 있었는데 예수님 때문에 그 벽이 완전히 사라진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을 누구라고 불러요?
그렇지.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뭐예요? 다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딸입니다.
영원한 안정감. 여러분 이 세상에 안전지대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만 발생해도 <laughs> 옴짝달싹 바이러스에 걸릴까? 후곡마을에 보균자가 2, 3번 환자가 있다는데 후곡마을은 절대 가지 말자. 우리 유정이는 지금 후곡마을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데 <laughs> 마스크를 쓰고 우리가 그렇게 두렵게 두려워하는 게 우리예요. 근데 예수를 믿으면 두려움이 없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안전지대는 누구예요? 자, 따라합시다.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존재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가장 안전한 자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이 어느 대학을 다니든지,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더라도 예수님 안에 있으면 여러분은 가장 안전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법을 주셨는데 그 법이 뭐예요? 그 법이 뭐예요? Ten Commandments. 뭐? 리니 뭐? Ten Commandments. 10가지 계명을 주셨어요. 10계명을 주셨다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복을 받는 비결은 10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10계명을 어기는 거예요? 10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10계명을 어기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지 마라 그랬는데 우상 숭배하고 이 시대의 우상은 누구라고 합니까? 내가 우상이라고 그러잖아. 나를 위해서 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 나의 my way를 걷는, 내가 가장 큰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인생은 망하는 인생이에요. 하나님과 분리된 인생이고 영원한 천국까지도 갈 수 없는 인생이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10계명에서 1계명부터 4계명은 누구를 사랑하는 거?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뭡니까? 아니죠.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뭡니까? 유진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아버지이시니까요.
아버지니까, 그지? 아버지니까 사랑해야죠. 그죠?
아멘.
영경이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창조주신.
나를 창조하셨으니까. 승현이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왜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요? 어?
창조주신.
아, 창조주시니까. 예찬이 왜 예수님 사랑해야 돼요? 어? 예성이 왜 예수님 사랑해야 됩니까? 요즘 성경책 잘 읽고 있죠? 예성이?
구원자신.
성경책 잘 읽고 있지? 예성아? 우리 예성이가 성경책 열심히 읽는다고 이야기한 것 같은데. 우리 현역 군인 상병 병장이에요? 상병 이영훈 우리 형제님 왜 예수님을 사랑해야 됩니까?
박영
군대를 보냈는데 왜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 어? 멋있는 전투복을 입고 와야 되는데 딱 이렇게 얼른 어? 왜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 생명을 주셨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을 바친 사람 있어요, 없어요? 예, 부모님이 진짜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을 바쳐서 여러분을 키웠잖아요. 그죠? 여러분을 위해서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그런 희생을 했어요. 하지만 부모님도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까지는 주지 않았잖아. 하지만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을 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해야 되잖아요. 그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여호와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섬겨야 됩니까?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종생활하고 있었는데, 종노릇하고 있었는데 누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꺼냈어요? 이스라엘에서 출애굽시킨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시잖아.
아멘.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구약 성경을 자기의 역사로 믿고 모든 절기를 생명을 걸고 지켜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단 말이야. 근데 그 구약의 백성들보다 여러분, 우리 신약의 교회 다니는 여러분 신자들이 훨씬 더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돼요. 왜 그럴까? 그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메시아.
아직도 예수님을 기다린다니까? 여러분, 예수님 왔어요? 안 왔어요?
오셨습니다.
유정 예수님 왔어요? 안 왔어요? 성경에 써 있잖아. 예수님 언제 왔어요? 2000년 전에 유대 땅에 나사렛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잖아요. 목수의 아들로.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셨고 그 예수님은 다시 오실 줄 믿습니다.
아멘.
모든 것들을 다 정복하고 모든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 다 통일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줄서기 하는 게 여러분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80년, 100년을 사는 여러분의 인생이 아니고 여러분은 영원을 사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영원토록 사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나이가 몇 살이죠? 여러분 제가 몇 살이에요? 우석아, 목사님 몇 살인지 알아? 만으로 40세. 만 40세 여러분, 제가 40살 같이 보입니까?
아니요.
몇 살 같이 보여요? <laughs> 어? 여러분 제가 나이가 40인데 제 영혼은 여러분 몇 살일 것 같아요? 변함이 없어요. 여러분 제가 10살 때하고 20살 때하고, 저 20살 때 갔더니 애들이 나보고 교수님 왔다고. 제가 좀 이렇게 마이를 좀 오래된 좀 마이를 읽고 가서 그런가 왜 이렇게 이 자식들이 왜 이러나 나한테, 니들 왜 이러냐, 나 신입생인데 이러면서 막 짜증낸 적이 있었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여러분 제 영혼은, 영혼은 동일해요. 여러분 영혼이 늙어요 안 늙어요? 여러분 영이 늙는 것 같아 안 늙는 것 같아? 안 늙어요.
우리의 육신은 여러분 죽어가지만 여러분의 영혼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면 여러분의 영혼이 피폐해지지만 여러분 예수님 한번 믿어보세요. 하나님 한번 믿어보세요. 날마다 새로워요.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평생토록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아간다 하더라도 알 수가 없어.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여러분이 성경의 66권을 평생 연구하고 평생 설교할 수가 없어요.
아멘.
분량이 너무 많아서. 그렇게 우리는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서 살다가 하나님께로 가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게 바로 이 10계명이에요. 10계명을 통해서 여러분이 법 안에, 여러분 법 안에 있을 때 안전할까요? 법 밖에 있을 때 안전할까요?
법 안에
여러분 교통신호를 지키는 게 안전해요? 교통신호를 어기는 게 짜릿해요? <laughs> 어기는 게 짜릿하지. 빨간불인데 막 그질이나 이렇게 빨간불인데 야호 하고 가면 그렇잖아. 이렇게 차도 안 하고. 근데 딱 뒤로 돌아봤는데 경찰차가 있네. 오 주여. <laughs> 내가 몇 번이나 이제 우리 그 교회 앞에 불법 유턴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유턴 지역이 없잖아. 근데 경찰들이 늘 지키고 있어요. 거기서 자고 있는지 쉬고 있는지. 근데 늘 이렇게 확인하고 이렇게 불법 유턴을 하거든요. <laughs> 딱 이게 어떻게 확인을 못해서 불법 유턴을 딱 했어. 했는데 경찰차가 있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막 한 60km 이렇게, 나 나오라고 하면 어떡하지? 막 그러면서 이제 쫄아가지고. 예. 여러분, 법을 어기면 그렇게 사는 거예요. 예. 죄책감 가운데. 법을 지켜야 돼요, 어겨야 돼요?
지켜야 됩니다.
예, 법은 지키라고 있는 거예요. 예, 법을 지키면 법이 나를 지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아무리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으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 하나님이 그것까지는 책임질 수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미 약속을 줬잖아요. 법을 줬잖아요. 그런데 그 법을 어기는 사람을 축복할 수는 없다고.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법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법의 아름다우심과 그 법의 행복함을 여러분이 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말씀과 기도가 필요한데 그 기도가 무슨 기도예요? 예수님의 기도, 주기도문.
주기도.
주기도문이 기도의 샘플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주기도문을 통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을 보면요, 처음부터 끝까지 누구의 나라와 누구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 우울증에 빠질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 시험 문제 때문에 고민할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 연애 문제로 괴로워할까요?
이런 상위적인 여러분 그런 모든 문제를 초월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런 문제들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여러분이 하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여러분의 그런 작은 문제들만 바라보면서 어떻게 그걸 해결할까? 내 힘과 능력으로 해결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런 문제와 어려움 만났을 때 누구를 바라봐요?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처럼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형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걸로 소요리 문답은 정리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음 주부터는 성경을 좀 공부하려고 해요. 그래서 성경의 역사서를 쭉 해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한 1년 동안 성경에 어떤 이야기들이 나와 있는가, 우리가 교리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제 어떤 성경은 뭐라고 써져 있는가, 교리는 성경에서 뽑아낸 것인데 그 성경을 우리가 이야기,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해서 여러분이 성경에 대한 또 지식과 그런 것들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려고 합니다.